아, 지금 근데 댓글에서 계속 깻잎 논쟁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.
깻잎.
지범군 어떻게 해요? 깻잎 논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깻잎이 뭐예요? 깻잎 논쟁, 깻잎 먹는 거예요?
깻잎 논쟁, 깻잎 싸먹냐 안 싸먹냐 이건가?
네?
깻잎을 먹냐 안 먹냐.
와, 여기 스티커 진짜 많아, 여기. 와.
와, 스티커 그렇게 만났어?
깻잎 당연히 먹지. 야, 여기도 4개.
깻잎 먹어야지.
만났다고?
<laughs>
쌈 싸 먹을 때 깻잎을 싸 먹냐?
와, 여기 진짜 많아, 여기.
당연히 싸 먹어야지.
지범군은 싸드세요, 안 싸드세요?
저는 깻잎만 싸 먹습니다.
오.
깻잎은 안 싸드신다고요?
그러니까 상추 빼고 깻잎만 먹.
아, 지난번에 지범형이랑 고깃집 한번 갔는데 삼겹살은 1인분 먹는데 깻잎은 4인분 먹더라고요.
스티커.
깻잎 논쟁이 그렇게 그 깻잎 논쟁이 아니라 이제 지범군이 이제 뭐 이렇게 앞에 다른 여성분이랑 있어요.
네. 네.
근데 그 여성분이 깻잎 그 장아찌 있잖아요.
네. 안 먹어요?
깻잎 장아찌.
안 먹어요.
좀 들어봐요. 왜 자꾸
아, 네.
아, 그 간장에 절여진 거.
먹으려고 하는 깻잎 장아찌를 이제 드시려고 하는데 이게 한 장이 계속 안 떨어져요. 그래서 지범군은 그거를 떼줄 수 있다 없다.
저는 안 떼주죠. 이거 저는 깻잎 꽂아준 그거 먹습니다.
아, 그냥 그렇게 그냥 두 개 다 먹으면 안 돼?
저는 세 개도 먹어요, 저는.
그렇죠.
<laughs> 오.
그만큼의 안에 그 축적되어 있는 그 양념이 있거든요.
어쩐지.
정말 맛있어요.
아, 그냥 <laughs> 맛있대요.
아.
저는 그 꼬리 있잖아요. 그 깻잎 꼬리. 세 개 있으면 세 개 그냥 통째로 또 입에 다 넣어요. 너무 맛있어가지고.
아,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네요.
좋아합니다. 예, 그런 거 막 논쟁하지 말고 그냥 드세요.
그래요.
네.
뭐 밥 먹는데 굳이 논쟁까지 필요가 있습니까?
맞아요.
드시면 되지.
그러니까 괜히 또 싸우니까.
맞아요.
네.
니스들이 타 그룹,
네.
나쁘지 않아요.
다른 타 그룹 아이돌 가수분들의 깻잎을 떼줘도 되나요? 그건 참나요, 못 참나요?
그러니까 골드니스 분들이
우리 사인펜 없나 우리?
네. 골드니스 분들이 전웅 씨랑 밥을 먹게 됐어요.
네. 네네.
근데 웅 씨가 이 깻잎이 두 장이 붙었네 이랬는데 골드니스 분들이 떼줘도 그게 괜찮아요, 안 괜찮아요?
그 <laughs> 떼지 말고 그냥 두 개 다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
<laughs> 그냥 무조건 다 드시라.
네. 아니 그거 왜 떼고 있냐.
네.
화를 내야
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면 사실 떼주는 사람의 논쟁이
아니, 언제 갔어요?
아니, 나 이거 쓴 거야.
아니라 깻잎을 집은 사람,
언제 갔어요?
그쵸.
먹은 사람의
이제 쓰기 시작했다고요.
그 사람이
논쟁이다.
사인펜 좀.
잘못됐다.
사인펜 있나요?
네.
뭔가 잘못된 논쟁이다.
사인펜 여기
아, 저 말고 깻잎 어떻게 할 거냐 물어보신 분들 많습니다.
뭐라고요?
뭐요? 지범 씨랑 깻잎 중에 고르라면요?
아니 제 생각 말고 다른 분들의 깻잎의 생각, 네, 깻잎에 대한 마음.
아, 다른 분들의 의견.
깻잎에 대한 마음이요?
번거롭지 않아? 그거 막 두 장이어가지고 떼먹기는.
그러니까 그게 떼어주냐 안 떼어주냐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자 친구의 친구랑 이렇게 셋이서 밥을 먹게 됐는데 여자 친구의 친구가 깻잎을 두 장을 든 거예요. 그런데 옆에 여자친구가 있는데 이거를 떼주냐 마냐.
아, 뭐 안 떼주지.
안 떼주지.
깻잎 장아찌예요, 그게?
네, 깻잎 장아찌.
아, 장아찌. 아,
네, 그랬을 때 이제 떼주냐 안 떼주냐.
주찬이 형, 저 그 파란 색깔 한 번만 줄 수 있어요?
응? 응.
파란 색깔 떼주냐 안 떼주냐.
에? 뭐?
안 떼주지 않나? 그거 왜 떼주지?
안 떼준다. 그쵸.
네.
근데 이게 좀 갈리더라고요. 이게 뭐 그냥 정말
근데 어쩌다가 그렇게 셋이서 같이 밥을 먹게 된 걸까요?
글쎄요.
그럼 여자친구분의 친구분이신 건가?
그쵸, 그쵸.
그러겠죠.
네, 네, 연말 분위기 맞춰서.
그럼 연말 분위기에 맞춰서 그 여자친구분의 친구분을 소개시켜주는 자리인 건가?
그쵸, 그쵸, 그쵸.
저 세상에 살다 보면 이상한 경우의 수가 있으니까.
뭘 드셨을까요? 한식집을 가셨겠네.
그쵸, 한식집.
깻잎을 떼어주신 거면은.
청담골 가셨대요, 청담골.
청담골. 그럼 제육덮밥, 제육정식 시키신
아, 거기.
뭐?
건가?
생각 깻잎 떼주신 분 그 한 장 떼가서 자기가 먹으려고 한 거 아니야?
거기 좀 맛있긴 하지. 살짝 그런 보인 것 같아.
네, 뭐.
그걸 떼서 먹은 거 아니야?
<laughs> 되게 무시한다, 되게 무시한다.
뭐, 무튼.
<laughs> 그런 의도 아니야?
알겠습니다, 승민군. 네, 아무튼 간에 여러분.
뭐?
네. 네. 무튼 여러분들, 깻잎은 지범군은, 아, 그러면은 딱 떼준다, 안 떼준다.
근데 이게 떼주는 게 뭔가 좀 위생상으로도 좀 그렇지 않아요?
그쵸? <laughs> 그쵸, 요즘 시국에 또, 예.
<laughs> 아, 위생상.
맞아요.
근데 그 정도로 젓가락질 못 하시면 그냥 포크로 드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
그렇잖아요.
그러니까요.
네.
전 잘 떼는데 진짜.
<laughs> 저희 골든차일드의 총 의견은 지범군을 불러라로, 네, 통합이 났습니다.
<laughs> 네, 맞습니다, 맞습니다.
지범군이 가서 다 뺏어 드실 거죠?
네.
<laughs> 그렇죠. 드시고 싶으면 다 먹어야지.
네. 맞아요.
하나씩 드시면 안 돼요 그거.